난 눈의 요정이다!
뭐라고요?
엄마! 하늘에서 엘사가 내려왔나 봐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는 지금 카페 가려고 나왔는데 눈 완전 많이 와요.
눈이 온다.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이거 아니야?
몰라. 짠.
대박.
와.
눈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왔냐?
바다와 눈의 경계.
대박이다. 여기로 오길 잘했지? 저기로 가면 차도밖에 없어. 와.
와.
이렇게 눈 오는 거리를 지혜랑 같이 걷다니.
감동적이다.
갱동, 갱동.
<laughs>
다음번엔 꼭
누구야?
기도해 지호야. 우리의 그를 위해.
우리 <laughs> 어디 있니?
더대를 위해.
어디 있니? <laughs>
더대, 더대고!
더대!
김하게 귀여워. <laughs> 신의 한 수다.
안녕하세요.
약간 up 되셨네. <laughs> Tension up.
아니 진짜 눈이랑 바다랑 그 경계가 이걸 언제 보겠어요?
좀 앞으로 나가보세요.
아, 그럴까요?
네.
와, 대박. 아, 가까이서 보니까 더 대박인데?
우와.
와, 대박이다. 대박이에요, 대박. <laughs> 잘 나오고 있나요?
네.
<laughs> 아니에요, 화면만 꺼졌어요.
꺼졌어요. 아. <laughs>
<laughs> 우와! 봐봐요.
우와, 저 뭐야?
뭐야? 용암이야? 뭐야?
이게 물이 끓어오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오, 그런 느낌이다.
파도가 아니고. 뭐야? 근데 연기도 나! 진짜 뜨거운 물인가 봐. 진짜.
그럴 리가 없잖아, 이 바보야.
가볼까요?
네.
과연 저거의 정체는?
우린 몰라.
대박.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그치?
먹어볼게요. 먹어볼래요? 맛있어. 아야. 어? 사진 찍어달라고? <laughs> 색깔 맞췄다고? <laughs>
내가 이제 손짓만 하면 사진 찍어달라고? <laughs> 시니컬하게 물어보는 거야? 지우야, 이거 먹어봐.
그거요? 맛있어요?
응. 포크로 떠먹어. 많이 먹어도 돼. 망고 없어?
맛있진 않은데? 제 스타일은 아니다.
아, 패션 후르츠 안 좋아해.
네, 별로 안 좋아해요. 망고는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렇구나.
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이거만 먹더라고.
너무 좋아해.
제 동생도 이거 좋아해요. 걔는 아예 집에 그걸 사놔요.
음, 처음?
그래가지고 탄산에이드 해가지고 바로 먹더라고.
음, 나도 그랬어.
맞아. 근데 진짜 귀가 진짜 중요하다.
맞아, 귀랑, 맞아, 목, 발.
귀랑 목, 얼굴. <laughs>
네?
다 중요해.
안 중요한 곳이 없네. 와, 눈이 원래 되게 많이 오면 안 추워야 되는데. 네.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저녁은 뭐 먹지? 약간 비니가 너무 아래로 내려와 있어서 이 눈이 잘 안 떠진다.
응. <laughs> 이마 눌러가지고.
비니가, 비니가 눈썹을 엄청 누르고 있어서.
와, 눈 진짜 많이 온다.
진짜.
좋아, 좋아.
음.
아, 이런 데서 눈썰매 타야 되는데.
오, 재밌겠다.
알죠, 알죠. 와!
알지, 알지.
하고 내려가. <laughs>
진짜 옛날에는 기록부대 타고 들어왔는데.
맞아.
귀엽다, 뭔가. <laughs> 앞이 안 보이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아, 진짜 큰일 날 뻔. 혼자 왔으면. 대박이야. 어머나. 약간 외국 같다, 근데 지혜야, 그치?
응. 한국 같지 않아.
응.
진짜.
세상에. 어디 진짜 오지 온 것 같다, 오지.
어, 우리 둘밖에 없잖아.
어? 세상에 우리 둘뿐인 거야?
진짜?
헤딩 벗어! <laughs> 빈동 파괴. <laughs> 치워.
폰 닦고 싶은데 다 젖었네. 였나 봐.